아멘. 오늘 우리 주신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을 존경하고 어떤 사람을 잘 따르고 어떤 사람에 대해 신뢰가 있느냐. 어, 우리가 이제 본인이 말을 던지고 그 말을 지켜내는 사람을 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됩니다. 어, 부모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또 이제 존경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부모의 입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 그 말의 가장 큰 핵심 무엇입니까? 자식을 위하는 그 말에 대한 행동이 계속해서 삶 가운데서 나타나기 때문이죠. 여전하지 않습니까? 뭐, 아직 뭐 아들이 뭐 사십이 되든 오십이 되든 육십이 되든 그 부모의 눈에는 그 아들과 딸이 그저 자기가 사랑하고 자기 몸을 바칠 수 있는 그러한 자녀인 것이죠. 어, 저도 이제 유독 이제 저희 유독 목사님 중에서도 저도 특별히 처음 사역을 할 때는 그랬습니다. 어떤 이제 반면교사들을 보면서 항상 이렇게 얘기하죠. 아, 나는 저렇게 사역하면 안 되겠다. 저렇게 사역하면 안 되지. 저런 모습은 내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반면교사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라고 했지 어떻게 해야지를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 중에서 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어 처음에는 아마 그런 어려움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감사한 것은 어 반면 그 정말 교사로서 아 이런 이런 모습은 정말 본받을 만하다라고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 이제 그것은 어떻게 했는지 봤기 때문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가장 큰 것이 무엇입니까? 앞에서 서서 이 강단에서 하셨던 말씀들, 또 그가 교회 안에서 또는 뭐 교회 목사만 그러겠습니까?
믿음의 선배로서 그 입을 통해서 내뱉어 주신 말들을 주워 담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참 존경스러운 거죠. 또 그런 분들을 그렇게 살아내는 것마다 참 존경스럽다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어떤 사람에게 더 신뢰를 가지고 어떤 사람을 더 의지하게 되냐면, 자기가 한 말은 책임지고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끝까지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어떨 때 무너지고 어떨 때 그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배신감을 느낍니까? 분명히 예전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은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쉽게 좌절하고 무너질 때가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가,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를 위해서죠. 왜 우리를 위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구약에 계속해서 자기 백성을 그저 두지 않고 반드시 구원하여 낼 것이다 라는 그러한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어내셨습니다. 중간중간마다 그 약속이 변해져, 변해가요. 왜 변해가냐면 인간이 너무 사악해져. 이 정도면 되겠지, 이 정도면 되겠지. 출애굽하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면 되겠지. 제사를 통해서 그들의 죄를 사하게 하면 되겠지라고 했는데 인간이 너무나 악해지는 거예요. 그 제사를 통해서 다시 때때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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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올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든 것들이 요식행위가 되어지고 외식행위가 되어져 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더 발전시키는 거예요. 이것으로는 안 되는구나. 어떻게 합니까? 더, 더. 어떻게 더 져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더 져주시는 거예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이 무엇입니까? 얍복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던 이 야곱을 하나님이 그 야곱을 못 이겨서 야곱에게 저주었겠습니까? 자기가 너무 사랑해서. 여러분, 누가 지는 거예요? 더 사랑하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더 사랑하는 사람이 손해보고요. 더 사랑하는 사람이 헌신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도로서 바라봐야 될 신앙의 그런 모습들 중에 하나이죠. 결국은 자기 자녀들을, 자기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신 그 하나님이 마지막 방편, 인간들이 안 되니까 자기 몸을 입고, 자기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된 것은 굉장히 큰 놀라운 획기적인 사건이에요. 왜요? 세상에 어떤 신이 하찮은 인간, 죽어야 될 인간을 놓고 자기가 죽기 위하여 그 인간의 연약한 몸을 입는 것만으로도 수치와 모욕 아니겠습니까? 하늘의 신이 인간의 나약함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모욕과 수치인데 그 모든 것을 십자가로 감당해내는 그 과정까지 가. 그래서 우리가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으로서의 상징성과 대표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러나 인간으로서만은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해낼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셔야 했기 때문에 또 십자가를 감당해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들을 온전히 다 듣고 아셨기 때문에 이 육신이 감당하는 고통과 고난의 무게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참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인간이세요. 예수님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대속, 속죄함을 받고 우리를 대속하기 위해 죽음을 당하셨어요. 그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그 다음 무엇입니까? 그분이 다시 올 때는 이제는 무엇으로 와요? 다시 인간의 몸을 입고 또 다시 그 사역을 감당해내시기 위해서 오시는 게 아니라 다시 오실 그때는요, 이제 심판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러면 이 세상은 끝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성경이 말하는 약속이에요. 변함없이 흔들리지 않는 약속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땅에 수많은 예수들이 아직 많잖아요. 뭐 이만희 자기가 예수고 문선명이 죽었지만 뭐 참, 참 아버지고, 여러분 그런 예수가 이 땅에 있을 수가 없는 것은 다시 예수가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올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성육신이고 십자가고 부활이고 승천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가 걸려질 때 바로 우리가 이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장 큰 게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이 부인될 때. 자, 자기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인하는 거예요. 왜요? 이제 예수님은 더 이상 인간의 몸을 입고 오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은 심판의 날이에요. 재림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흔들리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 했고, 오늘 본문에 나타난 또 고초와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자, 죽으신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유대 종교자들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들이죠. 이제 유대 종교자들이 보니까 내일이 어떤 날이에요? 자, 예수님이 어떤 날 돌아가셨어요? 유월절 당일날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이 죽으셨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월절에 죽을 수가 없다니까요. 이 유대인들이 유월절에 사람을 죽이는 일을 잘 하지 않아요. 왜냐면 너무나 거룩하고 성스러운 날이기 때문에 이 유월절만큼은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지 않기로 작정하였던 그들이 어쩔 수 없이 이 사건이 막 급격하게 가면서 또 이 유월절, 유월절에 예수님을 이 유월절 예수님을 죽이기로 하, 작정했던 빌라도의 그 마음속과 그 환경도 다 예수님이 주장하시는 거예요. 유월절 다음 날이 이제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 날 보니까는 어떻게 해요? 이 유대인들 생각에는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그러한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신명기 이십일 장 십삼 절인데 뭐냐면 시체를 나무 위에 매달아서 하루를 넘기지 말라고 이야기하세요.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받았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를 하루 이상 밤새워서 두지 말아라. 왜냐하면 이 땅이 거룩하니까 이 땅을 더럽히지 말라라는 말씀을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었기 때문에 라는 핑계를 대면서 그들이 원하는 건 뭐예요? 예수님이 달려있으면 이 유대 종교자들과 또 그 유대 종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죠. 왜냐하면 자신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따랐던 예수였잖아요. 근데 혹시나 이 예수가 매달려 있는 걸 보다 사람이요, 자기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 그 순간에 눈이 뒤집힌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혹여나 많은 유대인들이 그 예수를 따르던 자들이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 향해서 손을 들고 일어날까 봐, 또 로마를 향해서 반란이 일어날까 봐 유대 종교자들은 애초에 싹을 없애고자 작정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일은 거룩한 안식일입니다. 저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그 시체를 거기 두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총독이시여 그 다리를 꺾어서 그 십자가에 그들의 시체를 처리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원래 십자가형은요, 왜 뭐가 고통스럽냐면 이 손목에 이 못을 박히잖아요. 발목에 못을 박히잖아요. 그러면 이 하중을 온전하게 이 세 점에서만 감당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몸이 아래로 자꾸 쏠려나가요. 몸이 아래로 쏠려나가면 이, 이, 이 달려있는 사람들이 이 몸이 내려가니까 자꾸 그럼 숨을 못, 폐가 이 압축이 되면서 숨을 못 쉽니다. 그럼 너무 힘들어지니까 다시 숨을 쉬기 위해서 막 몸, 몸부림치면서 다시 이 피 여기 못이 꽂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안간힘을 쓰면서 몸을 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이 계속, 그러니까 십자가형의 가장 잔혹한 형벌이 뭐냐면 차라리 죽여라 이거예요. 차라리 죽여라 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숨을 못 쉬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 생체적인 반응에 의해서 자꾸 숨을 쉬기 위해서 막 몸을 막 비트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못에는 매달려 있죠. 막 비틀 때마다 그 고통이 아주 극심한 거예요. 그래서 오래 사는 오래 사는 사람 막 일주일까지 살아있는, 일주일까지 막 살아있는, 매달려서 박힌 채로 일주일까지 살아있는 그 고통을 경험하는 것이었는데, 그런데요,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생각에 의해서 이 예수님이 오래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너무나 부담이 되니까 이 유대인들에게, 로마 빌라도에게 부탁을 해서 그 다리를 꺾으라고. 왜 다리를 꺾으면요, 이제 다리를 꺾으면 더 이상 몸을 일으킬 수가 없잖아요. 그럼 다리를 꺾으면서 하체가 밑으로 쏠리면서 이제 안에서 이제 막 수, 출혈이 막 일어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숨을 쉴 수가 없어서 빨리 죽게 되는 거예요. 그 다리를요, 이렇게 쇠망치를 가지고 다리를 딱 후려칩니다. 그럼 다리뼈가 부러지면서 아래로 몸이 확 쏠려버리니까 그때 이제 막 출혈이 있고 하중이, 하중이 밑으로 쏠리면서 이제 바로 죽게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았으니까 빨리 처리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두 옆에 갈렸던 두 사람은 그렇게 주, 바로 죽임을 당하죠. 근데 예수님께 갔더니 이미 예수님은 죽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우리가 다른 그 성경을 보면 어 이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 그 빌라도에게 용기를 내서 와서 예수의 시체를 주십시오라고 하니까 빌라도가 뭐라고 합니까? 죽었는지 확인해봐라고 얘기했는데 바로 죽었다고 얘기해요. 그 예수님이 여섯 시에 달리셔서 열두 시에 어 십자가에서 목숨을 잃으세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야기하면 아홉 시에 달리셔서, 그러니까 열두 시에 달리셔서 여섯 시에 십자가에, 아홉 시에 달리셔서 오후 세 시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들의 이, 어, 이들의 생각으로는 이렇게 빨리 죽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빨리 죽으신 거예요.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오늘 그 무릎의 뼈를 치려고 갔더니 이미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죽으신 그 모습을 보면서 군인들이 창으로 이 옆구리를 찌릅니다. 정말 죽었나 안 죽었나. 찌르나니까 물과 피가 나왔다고 이야기하죠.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 사람이 정확하게 죽고 나면 이 물과 피가 섞여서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정말 어, 그 짧은 시간에 어, 하나님께서 그를 영혼을 거두어 가신 것이죠. 근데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성경에 응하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시편 삼십사 편 이십 절에 보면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라고 해요. 이 수난을 예고하면서 그의 모든 뼈가 꺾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사실 이것보다는요, 출애굽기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할 때 유월절 어린 양을 잡을 때 다 괜찮은데 그 고기, 고기를 잡을 때 뼈를 꺾지 말 것을 명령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육 절인데요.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민수기 구 장 십이 절인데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니까 유월절의 어린 양은요, 결코 뼈를 꺾으면 되지 않은 거예요. 왜 뼈를 꺾으면 되지 않겠어요? 유대인들이 계속 물어봤을 거예요. 아들이 아버지에게, 아버지, 이거 우리도 여러분 치킨 드셔보셨죠? 치킨 먹을 때 뼈, 이, 이 살을 요리조리 먹으려면 뼈를 이렇게 잘 꺾어서 이 치킨의 그 살을 다 잘 발라 먹어야 돼요. 근데 뼈를 꺾지 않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유대인의 자녀들이 그럴 거 아닙니까? 아빠, 아버지, 이거 뼈를 왜 꺾지 말아야 돼요? 이 양고기, 이 양, 양고기 이거 다 꺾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명령이야. 하나님께서 약속이야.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야 라고 얘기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십자가에 달렸던 모든 사람들이, 특히 요한이 고백하는 거예요. 아, 그 뼈가 꺾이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구약에 그렇게 출애굽기를 통하여 민수기를 통하여 시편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려고 하심이었다. 이것을 우리가 다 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마지막에 죽음을 당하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몸으로 죽임을 당하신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우리도 죽음을 두려워해요. 죽음의 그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문제는 무엇일까요? 이제는요, 십자가, 그 십자가가요, 우리에게 별로 그렇게 감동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구주를 생각할 때마다, 나를 위해 십자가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마다 막 뜨거운 감격이 막 점점 사그라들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종교적인 습관들과 신앙의 종교적인 관습들에 의해서요, 우리의 십자가 십자가 이제는 뭐, 제가 항상 청년들을 보놓고 이, 이 찬양 부르거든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근데 이 십자가를 찬양하면서 불구하고 우리 마음에 감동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정말 그게 감동이 있으십니까? 아, 뭐 나를 위해 죽으셨지 이제는. 처음에야 막 예수님 할 때 예수님 어떻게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어떻게 그 고통을 받으셨습니까? 어떻게 그 고욕, 모욕과 수치를 당하셨습니까? 예수님 이라면서 가슴을 쥐어짜면서 눈물 흘렸던 그 사랑이 어느덧 우리 안에서 식고 있었던 거예요. 뭐가 바뀌었습니까? 그 사랑이 바뀌었습니까? 아니죠. 내가 바뀐 거예요. 그 사랑을 받았다고 살아가는 내가 자꾸 바뀌어서요, 어느덧 이제는 그 십자가의 구원의 감격도 내 안에서 다 사그라지고요, 이제 종교적인 행위와 종교적인 습관만 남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내게 있는, 내게 유익이 있을 때는 감사이고, 내게 아무런 유익이 없을 때는 고난, 내게 아무런 유익이 없을 때는 십자가를 잊고 살아가요. 그러다가 또 어떻게 됩니까? 고난의 순간이 막 다가올 때는 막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 예수를 생각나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주시면 그때 또 잠시 그 감, 그래서 여러분 <laughs> 죄송하지만 성도의 삶에 고통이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자기, 자기를 잊고 살아가는 그게 가장 큰 인간의, 인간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저주거든요. 십자가를 잊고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십자가 잊고 살아가는 성도가 가장 불쌍한 성도거든요. 그렇게 살게 하지 않으려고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경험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고난 가운데 있게 하시는 것 아십니까? 여러분, 그것을 자꾸 묵상할 수 있는 그 은혜가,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를 십자가로 돌아오게 하셔서 다시 그 십자가의 상태에서 예수를 바라보게 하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본문에 그 뼈를 꺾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약하지, 허락하지 않으시면 결코 그 뼈가 꺾이지 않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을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의 것들을 이 세상이 마음대로 못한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이끄시고, 하나님의 그 나라에 가는 길까지 우리를 반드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십자가는 이루어졌어요. 십자가의 그 사랑은요, 정말 이, 어, 이 아담과 하와 때부터 범했던 죄를 위해, 죄가 있을 때부터 약속해 주셨던 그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졌고요. 여전히 우리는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 안에 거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 결코 우리의 뼈를 꺾지 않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거예요. 오늘 그 은혜가 여러분의 길을 소망합니다. 오늘 그 은혜로 나아가서요, 오늘도 여전히 나를 향한 그 십자가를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가슴 벅찬 감동으로 오늘 하루를 믿음 안에 살아내고 또 내일 주일 준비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같이 한번 기도하실게요.
우리는 잘 잊고 사는 존재입니다. 은혜와 감사는요, 금세 잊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베풀었던 은혜와 감동과 호의는요, 그렇게 잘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처받고 손에, 손에 우리는 상처받고 넘어져요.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해줬는데, 야, 내가 너 어떻게 해줬는데. 근데 우리는요, 우리를 향해서 많은 도움을 주고 힘을 줬던 사람들의 그 은혜와 감사는 금세 잊어버리고 맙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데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나님께 섰는데요. 라는 그런 불평과 뭐 참 잘해요. 그런데 이미 얻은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는 금세 잊어버리고 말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 십자가에 서서 고통과 모욕과 수치 속에 우리를 구원하게 달리신 그 십자가의 은혜가 어느덧 우리 안에 사라져버리고요, 여전히 우리의 것만 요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시간 기도할 때 주님, 그 십자가로 내가 살았습니다. 맞습니다, 주님. 그 사랑이 내게 있는데, 그 구원이 내게 있는데 뭘 그렇게 또 달라고 했는지, 뭘 그렇게 이 상황이 없는 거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을 했는지, 주님 영원한 생명 주심에 감사하며 오늘 그 뼈를 보호하시는 그 주님께서 십자가를 바라본 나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심 믿사오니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다시 한번 십자가 은혜에 담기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요, 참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 자리가 회복되길 원합니다. 지금 너무 어렵고 힘든 시간들이 잘 이겨내지고요. 얼마 전 한 교회에서요, 이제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교회가 폐쇄가 되면서 검사를 받았는데 전원 음성이었대요. 아우, 제가 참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제가 섬겼던 교회인데, 아, 다행이다. 교회니까 참 다행이다. 그런데 그런데요, 이 주간 자가격리 때문에 회사에서 해고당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용직들 분들이요, 이 교회, 교회가 잘, 잘 감당을 했지만 직장을 잃어야 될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 사태 한해로 말미암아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별히 교회 성도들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내일 또 우리가 예배가 드려집니다. 이 상황 속에서 또 우리 교회 예배가 드려질 때에 하나님 그 예배, 예배를 나오는 모든 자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예배 가운데 그 십자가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감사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 시간 되게 해달라고 오늘 시간 나와 이 나라 민족 또 교회와 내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주님이라 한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